소금물 문제 나오고 농도 문제 나오면 일단 뭐라고? 적어봐. 비커의 3요소라고 있어. 농도 문제는 비커만 그냥 그리면 끝이야. 근데 그거를 누가 할 때 안 따라하니까 개판되는 거 아니야. 자, 그래봐. 비커가 이렇게 있잖아. 비커 그려야 될 거 아니야. 비커 뭐라고? 소금물 600g. 소금물 여기다 쓰는 거야. 오른쪽에. 그 다음에 야, 농도 모르는데 X 끝. 그럼 뭐가 돼? 소금물의 양은 뭐야? 600 곱하기 100분의 X지. 끝. 됐어요. 다시 한번. 비커의 3요소. 농도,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농도는 뭐냐면 기준이 100인 거거든. 농도가 3%는 뭐야? 100분의 3이라는 거잖아. 이해가? 자, 이런 상황이었는데 물 230g 증발시키는 그림 뭐야? 증발시키는 그림 뭐야? 증발시키면 뭐야? 농도가 올라갔지. 그 다음에 뭐야? 또 뭔 짓 한 거야? 물 증발시키고 소금은 또 30g을 넣었더니 아무 일 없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농도가 2배가 됐다며. 2x% 됐다며. 자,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아무 일도 아니잖아. 이걸 그래프로, 이거 만약에 그리면 안 그리면 잘 알아내겠어? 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 600g인데 물이 230g이 증발되고 소금이 30g 들어왔으니까 200g이 줄었네? 얘가? 소금물은? 소금물은 소금하고 물이잖아. 자, 소금은 어떤 일이 벌어졌어? 처음에 뭐야? 쭉수 6x라는 양이 있었는데 어떻게 돼? 물은 증발되고 소금이 들어왔으니까 30g 늘었네? 그잖아. 그 농도는 뭐가 돼? 농도 뭐야? 2x%는 뭐가 되냐고. 농도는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6x 더하기 30 곱하기 뭐야? 100 하면 뭐라고? 농도가 되는 거 아닐까? Good. 이 X 구하라는 거야. 다시 한번. 굉장히 어렵거든. 근데 비커만 그리면 되잖아. 농도 모르는데 그럼 X는 왔지 뭐. 소금물 600g 있대. 알았어. 소금의 양은 뭐야? 600 곱하기 100분의 X의 끝. 그래서 뭐라고? 비커의 3요소가 농도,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 끝. 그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230g 증발, 소금 30g 들어왔어. 어떤 변화가 일어난 거야? 농도가 2배가 됐대. 2x% 2배. 자, 소금은 어떻게 했어? 600g 있던 게 230g이 물이 날라고 소금은 들어왔으니까 200g 줄었네? 400. 소금물은. 소금은 어떤 변화가 있었어? 여기 6x에다가 그렇지 30g 들어왔다는 거잖아. 이해가냐? 자, 그럼 뭐야? 또 이게 써놓으면 또 이것도 계산도 헤매더만. 2x는 이게 1분의 100이니까 그죠? 이렇게 뭐 이렇게 약분되면 되지. 이거 4. 됐어. 4분의 6x 더하기 30. 아까 얘기했어, 쌤이. 쑥 올라간다 했지? 열로 쑥! 8x는 6x 플러스 30. 자, 쑥! 2x는 30. x는 뭐야? 15. 처음에 물의 농도가, 소금물의 농도가 15%였다 이런 얘기야.